자, 오늘 리뷰해볼 물건은 바로 요 녀석입니다. 자, 요 녀석으로 말하자면 파크툴사의 체인 클리너입니다. 자, 개봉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성품은 체인 클리너 용액, 클리너와 클리너 손잡이, 그리고 설명서, 브러쉬가 들어있습니다. 자, 박스는 버리고요. 자, 설명서도 버립니다. 자, 이제 이 녀석을 가지고 제 더러운 자전거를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요. 자, 사용 방법은 우선은 카메라 초점 좀 맞추고요. 자, 사용 방법은 요 클리너를 이렇게 여기 요 손잡이를 당겨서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줍니다. 이 윗부분을. 그리고 이 녀석을 자, 요렇게 분리가 되죠. 자, 요 녀석을 이제 여기 요 손 같은 게 뒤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설치해주고, 그리고 얘를 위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 상태로 이제 잠가줍니다. 잠가주고요. 자, 이 상태가 되죠. 그럼 손잡이를 끼워줍니다. 끼워주고 요 용액을 이렇게 깝니다. 자, 이렇게 까죠. 자, 이 녀석을 잠시만요. 이 녀석을 여기다가 부어줍니다. 자, 적당량을 부어주세요. 적당량. 그 상태로 이 녀석을 요 크랭크 페달을 요쪽을 이렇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용액 좀 치우고 이 녀석을 반대 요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돌아가죠. 자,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저기 아이고, 체인이 이탈했었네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카메라 좀 제 위치 좀 맞추고, 자, 다시 돌려보겠습니다. 오, 돌려보겠습니다. 요걸 할 때는 체인을 안쪽으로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으로 넣어준 상태에서 다시 돌립시다. 잠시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. 그럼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히 힘듭니다. 지금 체인이 씻기고 있는 게 보입니다. 자, 보시죠. 보입니다. 아이고, 페달이 보이네. 자, 체인이 씻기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아주 잘 씻기고 있습니다. 용액이 부족하니까 좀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구오구. 자, 넘쳤을 때는 수건으로 닦아줍니다. 자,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계속 걸리네요. 이거 한 30분 정도만 돌려주면 된다고 합니다. 이제 그만하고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. 분리를 해봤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더러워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상당히 더럽습니다. 상당히. 자, 이 녀석은 이제 옆쪽으로 옮겨놓고, 이 녀석도 이렇게 옮겨놓고 한번 수건으로 체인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잘 보이죠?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인이 상당히 더럽군요. 주인으로서 뭔가 자괴감이 듭니다. 자, 보시면은 깨끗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아까 전보다 깨끗해졌죠? 한 번 더 닦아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닦으실 때 꿀팁 드리겠습니다. 꿀팁. 자, 일단 뒷기어를 올려줍니다. 뒷기어를 올려줍니다. 앞기어도 올려줍니다. 앞기어도 올려줍니다. 이렇게 올려주셨죠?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뒷드레일러 여기 보이시죠? 여기를 요 수건으로 이렇게 잡고 돌려주세요. 그러면 체인도 같이 씻기고 뒤에 요 드레일러 톱니도 같이 닦입니다. 상당히 깨끗해지죠? 자, 보이시죠? 깨끗해지는 거. 여기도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잡고. 자, 체인이 많이 깨끗해졌습니다. 많이. 자, 이제 그만 닦고, 자, 체인을 닦으셨죠? 자, 그럼 뭘 해야 되나? 오일칠을 해야죠. 자, 요 제품은 머고포사의 습식 체인 오일인가? 어쨌든 체인 오일이에요. 자, 이 녀석을 발라주도록 하죠. 발라주기 전에 요 체인을 보시면 이렇게 연결 부분이 보이시죠? 다른 체인 부분은 상관없어요. 여기 체인 위에 요 동그라미, 여기 안에다 한 방울씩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.
자, 작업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소량만 넣어주시면 돼요. 이게 체인 오일이 양이 적다 보니까 진짜 조금씩만 넣어주시면 돼요. 조금씩만. 한 방울씩만. 한 방울도 너무 많나? 등 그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지루하니까 제가 끊고 오겠습니다. 자, 기름칠을 다 한 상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체인 오일 뿌렸으니까 이제 다니다 보면은 먼지가 많이 묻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요 연결 부분을 제외한 옆쪽 부분, 요 옆쪽 부분은 닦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닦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닦아주시면 체인 관리가 끝났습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으면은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